제 앞에 갑자기 나타나 말을 건 귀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어.
제가 자주 가는 기도터가 하나 있었어요. 그 기도터에 가려면 꼭 지나야 하는 큰 굴다리가 있었는데
어?
그 굴다리를 지날 때마다 흐릿하게 아기를 안은 여자 귀신이 보이는 거예요.
어.
하지만 언제나 그냥 스쳐 지나갔어요.
음.
저는 직접 건드린 적은 없었어요.
아.
음.
그러던 어느 날 이른 아침이었어요. 제가 신도 세 명을 태우고 거제도 굴다리를 다시 지나갔어요. 앞에 안 보일 정도로 뿌연 안개가
아.
안개.
가득 찼어요.
아, 분위기 또 싸납다, 그죠?
아.
위험해, 위험해.
안개.
그래서 평소보다 더 조심스럽게 운전하며 가고 있는데 어디서 서럽게 엉엉 우는 여자 울음소리가 아기 울음소리가 같이 들렸어요.
거기 보였잖아.
제일 무서운 소리잖아요.
예, 맞아.
그때 옆에 탔던 신도가 선생님 저 이상해요. 제 몸이 안 움직여요. 저 좀 어떻게 해주세요.
어.
그런 식으로 저한테 말을 걸었어요.
어떡해.
이상하다 싶어 잠시 비상 깜빡이도 켜고 차를 잠깐 세웠어요. 제가 탄 사람을 살펴보니 저 빼고 다른 사람 몸은 꽉 묶인 채로 있는 거예요.
아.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였죠.
네네.
갑자기 눈앞에 아기를 낳는 여자 귀신이 얼굴을 확 들여들며 저를 막았었어요.
어머.
그 지나가던 귀신이었잖아요.
그렇죠.
선생님 앞에서 항상.
음.
예.
그래 아무래도 귀신이 저에게 할 말이 있어서 무슨 얘기인가 들어보서 차에 내렸어요. 네. 근데 자세히 보니 두 다리가 잘려서 없는 거예요.
어?
어.
아, 어떡해.
여자 귀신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자 귀신이.
솔직히 심장도 <laughs> 벌렁벌렁 뛰었죠.
어우.
무릎 아래서 이렇게 보니까 피가 툭툭 떨어지는 거예요. 온몸에 상처 투성이었었어요.
어, 어지러워.
또 안겨있는 아기가 얼굴에서 피가 범벅이 됐었어요. 잔뜩 묻혀 있었어요.
아, 애기 불쌍해.
텅 빈 눈을 하고 저를 바라보는 거예요. 진짜 솔직히 손도 떨렸죠. 근데 저는 놀란 티를 안 내고 무슨 일인지 물어봤어요.
음.
왜 이렇게 서럽게 우냐고, 아기를 안고.
네.
네네.
그랬더니 너무 배가 고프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자기보다 아기를,
애기.
아기가.
이 부모의 아픈 마음을 이해를 하겠더라고, 그때 당시에.
저한테 우유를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제 우유를 살 수 길이 없는 거예요.
네.
슈퍼도 없고 마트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렇죠.
근데 근처 어디 슈퍼가 어디 있는지도 자세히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저도 모르게 그 길을 달리는 거예요.
네.
길을 안내를 해주는 것 같이 저를 그 슈퍼, 옛날 슈퍼 알죠?
아, 그 여자가.
지금 마트라도 생긴 옛날 슈퍼, 담배 팔고 막
네네네. 전방이나 하는데.
네네네.
이런데 거기를 저를 안내를 해주는데 우유, 빵, 이제 과자 몇 개 잔뜩 사갖고 갔어요. 그래서 우유와 먹을 것을 사다가 조심스럽게 귀신 앞에 내려놨어요.
음.
그러자 몸이 굳었던 신도들이
와.
어, 소름이다.
하나둘씩 움직였어요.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 되지?
음. 근데 일을 마치고 다시 굴다리를 지나왔는데 놔뒀던 우유가 텅 비어 있었어요.
진짜요?
어?
먹었어. 귀신 먹었어.
먹었어?
먹어줘?
귀신이 먹은 거예요?
진짜 이렇게 실제로 흔들어 봤어요.
네.
<laughs> 없었어요.
없었어요.
네. 하지만 그날 이후로 그 여자 귀신과 아기 울음소리가 제 귀에 계속 맴돌았어요.
아,
굴다리 주변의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귀신에 대해서 수소문을 했어요.
어.
알고 싶었어요. 저는 호기심이 조금 많은 사람이거든요.
네.
그때 당시로 팔십칠 세 정도 그
어.
네.
할머니께 귀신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몇 년 전에 한 젊은 여자가 혼자 가난하기를 어렵게 키우면서 있었대요. 그러던 어느 날 밤길에 아기를 안고 걷다가 뺑소니 사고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왜, 왜
어떡해.
음, 거기서
자꾸 그래.
그 자리에서.
어, 그 자리에서 맴돌았나 보다.
밤이라 거리에 사람도 없었고 사고가 나서 한참 뒤에 발견했대요.
네.
음, 결국 손을 쓸 방법이 없어서 그 자리에서 아기와 함께 하늘나라로 떠났다고 합니다.
아, 어떡해.
어떡해. 너무 억울하겠다.
불쌍해. 아, 불쌍해.
이 젊은 여자의 사연이 너무 불쌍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아서 장례를 치러주고 무덤을 만들어줬대요.
어.
그 굴다리 생기기 전에.
어, 해줬네요.
아, 진짜 좋으시다.
어.
그런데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 그 무덤 바로 근처에 굴다리 터널이 생겼다고 해요.
아, 그래서 거길 맴돌았구나.
네.
맞네.
할머니 이야기를 듣고 저는 그 무덤을 찾아봤어요. 이렇게 굴다리가 있잖아요. 그 위에 정말 신기하게 무덤이 있었어요. 제가 절을 올리면서 많이 외롭고 억울해서 하늘도 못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두 다리 없는 여자 귀신이 나타나 울먹이면서 음. 저랑 아기랑 갑자기 죽어 억울한 마음에 하늘도 못 갔고 배가 고프고 이제 이런 얘기를 늘어놓더라고요.
네.
근데 거기서는 잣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아기가 잠을 잘 수가 없다는 거죠.
아,
음. 아기의 놀 곳도 없었고.
맞아, 차가 왔다 갔다 하니까.
위험하니까.
음.
죽어서도 아기만을 생각하는 그 여, 여자의 부모의 마음이 제 마음을 찢어지게 아팠어요.
불쌍하지.
음. 이제 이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았어요. 이 모자를 하늘 풀어주자는 마음을 먹었죠.
네.
며칠 후 저는 아기 새 옷과 음식을 직접 준비해서 무덤을 다시 찾아갔어요.
아.
그리고 거기 자리에서 천도제를 지내줬어요, 제가.
네.
저도 자식 이런 부모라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해줬어요.
어.
올라가면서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선생님 은혜 꼭 잊지 않을게요. 이 소리가 생생했어요, 저는.
네.
음.
잘 살아. 응? 우리 아들한테도 가고 같이 손잡고 놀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아.
그 이렇게 해주고 나서 기적 같은 일이 생겼어요, 저한테.
어떤 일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돈이 없었어요.
아.
월세방 살았었어요.
어.
손님이 있잖아요. 사십 명, 오십 명씩 줄을 섰었어요.
와,
아,
음, 그때 당시에 딱 일 년 만에 제가 집을 샀어요, 선생님.
대박이다. 잘 됐다.
음, 그 보답을 해준 거 같고 정말 그 사연이 잊지를 못했어요, 저는.
아, 아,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크더라고요.
아, 아, 말씀을 또 이렇게 아, 하시지만 사실 먼저 선물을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그걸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마음을 또 이렇게 베푸신 거기 때문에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당연히 받아도 될 정도로.